안녕하세요. 제가
피부과 시술을 받아가지고 지금 얼굴이 굉장히 지저분해요. 근데 영상 촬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떡칠을 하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피부가 안 좋아 보이는 점을 양해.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해해주세요. <laughs> 아, 왜 이렇게 말을 못하겠지? 오빠랑 같이 하니까 말을 못하겠다.
왜 이렇게 말을 못해요?
아, 혼자가 역시 편한 것 같아.
네, 오늘은 무슨 주제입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잘산템, 못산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쇼핑 총결산이군요.
가전, 뭐 액세서리, 가구, 살림살이.
잘산템과 못산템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오늘은 잘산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네, 그럼 잘산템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두구두구, 아, 바로 요아입니다.
두둥.
코코 크러쉬입니다. 이거는 제가 생일날 신랑한테 선물 받은 건데 오, 너무 잘 샀어요. 제가 액세서리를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거는 어디에도 잘 어울리고 일단 손에서 불편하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찬다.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희의 목표는 내년에 이걸로 커플링을 맞추는 겁니다. 코코 크러쉬는 제가 보니까 한 개만 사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반지는 너무 예쁘고 불편하지가 않아서 제 최애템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샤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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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거는 모르는 사람은 모를 거예요, 아마.
그래요? 모르는 걸로 합시다.
어쨌든 내돈내산으로 잘 샀다. 그럼 두 번째 아이템, 신발로 갑니다.
신발이요.
네, 많은 분들이 반대했던 나이키 조던 범고래입니다.
왜 반대한 걸 사셨습니까?
어, 이런 제가 한정판 유행하는 운동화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데 제가 왜 사게 됐죠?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는 겁니까?
제가 스우파에 빠집니다. 스우파 언니들이 다 이걸 신고 있더라고요.
네. 언니들이에요? 동생들이에요?
한참 동생들이지만 <laughs> 멋있으면 언니입니다. <laughs> 어쨌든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다. 근데 생각보다 저는 뭐 뭔가 이렇게 힙하게 옷을 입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어디에도 잘 어울리고 제가 요즘 제일 많이 입는 스타일은 추리닝이에요. 지금도 추리닝을 입고 있어요.
바지는
어, 유연하신데요? <laughs>
어, 추리닝에 신었을 때 가장 좀 있어 보인달까? 그리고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냥 패딩에 입을 때는 뭐 말해 뭐해고, 코트랑 입었을 때도 괜찮고 원피스랑 입었을 때도 괜찮았어요, 나름. 이걸 신으니까 좀 젊은이가 된 느낌이 든달까요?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좀 비싸게 사긴 했지만 뽕을 뽑지 않았나. 다음은 살림살이템으로 가가지고 스탠리의 텀블러입니다.
스탠리 텀블러요.
네, 제가 원래 스타벅스 텀블러를 엄청 좋아하고 잘, 잘 쓰진 않았어요. 그냥 사기만 했어요. 왜냐면 스타벅스 텀블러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기능이.
그럼 스타벅스에서 딴지 거는 거 아닙니까?
아, 사실은 사실이니까요. 오, 스탠리는 짱이에요. 가격도 아주 괜찮고 이거 한번 써보면 너무 유용해가지고 전 집에서도 이거에만 거의 마시거든요. 따뜻한 거 마실 때도 짱이고 차가운 거 마실 때도 짱이고 얼음이 다음날까지 살아있습니다. 어. 이거를 만나고 난 뒤로 저는 뭐를 선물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럴 때 있잖아요. 이걸 선물합니다. 가격도 적당하고 이것도 역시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선물하면 아주 좋아요. 어쨌든 텀블러를 찾고 계시는 분들 계시다면 스탠리의 텀블러 진짜 강추합니다. 그리고 다음 아이템은 실비아템이에요.
네. 실비아템입니까?
제가 개엄마 아니겠습니까? 개엄마로서 실비아의 용품을 수없이도 삽니다.
많이 샀죠.
네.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 실비아 계단이에요.
왜 그게 마음에 듭니까?
강아지 stepper들을 보면 예쁜 건 한없이 비싸고 가격이 저렴한 건 디자인이 구리고, 아, 그 사이에서 적당한 가격에 아주 예쁜 디자인을 제가 찾아냈죠. 음, 너무 만족스러워요. 일단 저희 소파랑 너무 잘 어울리고 컬러도 찰떡이고 실비아가 올라
이렇게
다닐 때.
실비아가? 어, 실비아가 다니기에도 흔들림이 없고 밀림이 전혀 없어가지고 아주 추천해요. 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입니까?
네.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거를 모두 사셨으면 좋겠는데 안타까운 건
제가 이거를 와디즈 펀딩으로 샀는데 이게 이분이 펀딩을 하기 몇 년 전에 디자인이 등록됐대요. 와디즈 펀딩에서 하신 분인데 그분도.
디자인이 등록이 됐던 거를 이분도 모르고 한 거라서 이제는 판매를 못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너무 평범한데
아, 평범하지 않아요. 근데 그 이전에 상표를 등록하신 분은 판매를 어디서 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디서 판매하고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실비아가 엄청 멀리에서 점프 뛰고 이렇게 와도 밀리지가 않아요.
호다다다다닥 탁 뛰어도 안 밀리더라고요.
네, 네, 그게 아주 디자인도 최고, 가격도 괜찮았고 실비아한테도 아주 안성맞춤이다. 음.
다음 아이템은 저희 서재방에 있는 초록색 의자예요. 제가 올 한 해 의자를 그래도 꽤 많이 샀죠.
그쵸, 오래 많이 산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착석감이 아주 최고다. 제가 그거를 서재방에 둔 이유는 서재방 색감과도 잘 어울리는 것도 있었지만 오랫동안 앉아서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 이 의자 저 의자 넣어놓고 써봤는데 오, 저게 최고예요. 일단 폭삭하고 좀 넓어요, 의자가. 다른 의자들에 비해서. 그리고 이쁘지 않아요? 음. 저 초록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초록색이에요.
그린 그린.
네. 그래서 올해 산 의자 중에 가장 잘 샀다.
다음은 뭡니까?
다음은 바로 가전기기 중에 가장 잘 샀다. 바로 아이맥이에요. 노란색 아이맥인데 정말 어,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이 아이맥이 없었다면 유튜브를 포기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유튜브를 포기했거나 눈을 포기했거나.
네, 맞아요. 제가 아이맥이 있기 전에는 핸드폰이나 아이패드로 편집을 했었거든요. 제 아이패드가 프로라서 꽤 큰 거임에도 불구하고 그걸로 하면 눈이 굉장히 피곤해요. 그래서 신랑이 아이맥을 사줬죠. 제가 이런 어려운 편집 프로그램을 쓰지를 못해요. <laughs> 그래서 엠원이 탑재되기를 기다렸는데 이번에 딱 그렇게 나와서 핸드폰에서 사용하던 어플을 아이맥에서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이맥에서도
편집도 더 훨씬 큰 화면으로 하고 키보드로 하니까 아무래도 자막 쓰는 것도 편하더라고요.
훨씬 빠르죠.
네. 그래서 오, 잘 샀다.
지금의 민지티비를 있게 해준 고마운 아이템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없었으면 정말 저는 유튜브를 포기했을 거예요. 이 아이맥을 사주신 저희 신랑에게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그럼 뭘 주셔야죠.
네?
대망의 이천이십일 년 추천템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저희 신랑이 찍히고 있지 않잖아요. 근데 왜 여기서 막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런 액션을 해야 그런 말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일 년 이것저것 산 것 중에 잘 샀다, 잘 산 템을 뽑아봤어요. 저는 그러면 내년에 더욱더 열심히 사보겠습니다.
좋은 템 발굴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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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다음에는 못 산 템으로,
아니죠, 똥망템.
똥망템으로 올게요. 안녕!